파세코 창문형 에어컨과 캐리어 제품 비교 분석 영상을 소개합니다. 두 제품의 성능과 특징을 꼼꼼히 비교하여 보여드립니다. 시원한 여름을 위한 선택, 지금 시작하세요. 오 위입니다. 파세코 창문형 에어컨, 이십오 년 기술력의 듀얼 인버터로 시원함을 더하세요. 메탈블루 디자인이 멋스럽고 자가 설치로 편리함까지 칠 퍼센트 할인 혜택으로 더욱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SOTCAR 냉풍기로 시원한 여름을 맞이하세요. 강력 냉각과 이동식 디자인으로 거실, 침실 어디든 시원함을 더합니다. 리모컨으로 편리하게 조작하고 놀라운 절전 효과까지 육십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이공이오 년형 캐리어 창문형 에어컨 JAWC 공공육일 YAWSD 일 등급의 시원함과 저소음, 살균 케어 기능까지 울트라 인버터로 에너지 효율은 높이고 자가 설치로 편리함까지 더했어요. 지금 삼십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시원한 여름을 위한 완벽한 선택. 파세코 창문형 에어컨으로 쾌적한 공간을 만들어보세요. 십 퍼센트 환급 혜택과 방문 설치, 추가 키트까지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시원함이 가득한 여름을 위한 선택. 파세코 이십오 년형 미니 창문형 에어컨으로 쾌적함을 누려보세요. 십사 점 육 공간을 시원하게 방문 설치와 이지핏 키트로 간편.